마우스 던질 것 같아요, 저는. 컴퓨터 부서지든 뭐든 간에 마우스 던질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진짜. 네. 저런 거 랭크에서도 본 적이 없죠, 당연히. 저런 게 나올 리가 없는데.
당신을
4턴에, <laughs> 와. 진짜 컴퓨터 부숴요. <laughs> 이번에 돌리는 덱은 천호에일라 덱입니다. 아, 계속 생각나네. 와. 내일 카드깡도 아마 이 시간쯤에 할 것 같아요. 네, 한국 시간으로 12시 정도쯤에 할 것 같아요. 그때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논란 될만하죠, 저 정도면. 네, 논란 안 되면 이상한 거죠, 저 정도는. 보통 사람이면 N만큼 안, <laughs> 엔간히 빡치겠죠, 저 정도로 당하면.
영혼의 신선함이 중요해.
영혼의 신선함이 중요해. 법전으로 얘 자르고요. 그 다음에 토끼족 치유사 체력 회복하고, 그 다음에 진화해서
승부를 내도록 하죠.
하나 양파소를 잡죠. 빰, 빠라밤, 빠라밤. 다음에 힐카드 한 장만 나와주면 좋겠네요. 목말라. 물 좀. 영원전환술? 필드 없으면 나야 좋지. 천원하라. 그러면 이런 거 한 장 더. 이렇게. 빰, 빠밤, 빠밤. 새로 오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빠밤.
사제 잊혀보세요. 다음 턴에 오데트 나가던가 할게요. 아니면은 상대가 필드 너무 많이 싸우면은 이거 잡고 테미스 써도 되고요. 자, 어떻게 나오려나? 원더랜드요? PV는 저도 마음에 들었죠. PV만 마음에 들었죠. 이번 신규 팩은 저가 그거 좋아하거든요. 별 같은 거 좋아해서 별자리 같은 것도 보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인 제 마음으로는 만족입니다. 여기서 저는 오데트를 내고요.
당신과 사랑스러운 당신과
얘를 치고 법전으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할게요.
거추장스러운 검은색을
다음에 쳐도 나가고 때리면은 모르데카이는 시공으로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오늘 창으로
다 잘리겠네요.
자리는
인티그랄. 진화해서 때리겠지?
조금과 식은 내리
왜 하필이면 너니.
친구를 위해서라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신의 고통을 덜어드릴게요. 이제 끝내도록 하죠. 사랑으로 치유해드릴게요. 빛을 이제 문제 없어.
다음 턴에 만약에 그거 천호 안 잘린다고 봤을 때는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자르나? 자르네?
친구여, 작별일세.
아, 그것도 없는데. 테미스 나와라. 사제, 치유,
당신의 고통을 덜어드릴게요.
힐 빡시게 돌리면서 버티죠? 사제 성수만 5장입니다. <laughs> 이거 내가 녹화하고 있나? 어, 녹화하고 있네.
빠바바바. 결투를 시작해볼까. 잡겠지? 아니네? 여기다가 뭘 더 하려고? 카무라.
신께서는 전사를 너무 막 부리셔.
와, 힐, 힐.
빛을
사제의 성수를 쓴 것 같은데 줄어들지 않는 이 기분. 힐. 아, 뭐 끝까지 해보죠. <laughs> 뭐 버티는 놈이 이기는 거지. 광명의 천사.
목표를 추
1. 1 한 장 더 깔게요. 여기다 드로우 한 번 더. 자, 여기까지만. 다음 턴에 잡고 명치 치고 더 어떻게? 키메라? 일단은 까마귀 체력, 그 다음에 아, 저거를 자르고 싶은데 자를 방법이 없네.
승부를 내도록 하죠.
일단 힐 한 번 더. 여기까지 할게요. 어떻게 하려나?
영혼을
양파소? 와, 타이밍 봐라. 얘 죽어라. 카무라 죽어라. 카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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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무라. 나이스! <laughs> 나이스!
방황하는 자를 위해 목표를 추
1, 1, 네.
방황하는 자를 위해 목표를 추
버티면 이겨요. 버티면. <laughs> 버티면 이길 수 있어요. 한 놈만 살아봐라 정말. 한 놈만 살아라.
목
이렇게 치겠지? 이러면 천호에다가
친구를 위해서라면 최선을 다하겠어.
토끼족 체력 회복 여기까지
그만두거라.
됐다.
문제 없어.
과연 <laughs> 파마요? 네, 아니요. 파마 되게 없어요. 지금 무릎 꿇고 합니다. <laughs> 이거 정리 안 되면 이긴다. <laughs> 정리 안 되면 이긴다. 쟤도 참 <laughs> 짜증나겠어요. 기야, 어떻게 할래? <laughs> 이겼다.
먹잇감은 먹잇감 같은.
와, 이걸 이겼네.
친구,
아, 미쳤다.
작별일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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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도할게요.
아, 아, 갓겜. 아.